국민의힘 마산회원구 소속 조영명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경남의 해양 생태계 보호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국가해양생태공원 지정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최근 우리의 해양은 연안개발, 기후변화, 해양 쓰레기 등으로 생태계 파괴 및 생물종의 감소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해양수산부는 해양생물종 감소와 생태계 파괴를 막고 해양생물의 다양성 확보 및 생태계 보존을 위한 체계적, 통합적 관리 시스템을 위해 해양생태계법을 개정하여 2023년 6월 28일부터 시행하였고, 해양생태축 간의 연결성 강화, 훼손된 생태계의 체계적 복원, 보존을 기본으로 지속 가능한 해양생태계를 만들기 위해 국가해양생태공원 지정 기준을 마련하였습니다. 먼저 자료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해양생태공원은 우리의 해양자원을 보호하고 다양한 종을 보존하여 해양생태계의 다양성 유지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충청남도, 전라남도, 포항시에서는 그 지역의 해양생태 자원을 파악하여 국가해양생태공원으로 지정받기 위해 기본계획 수립과 타당성 조사 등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경남은 남해안 일대에서 국제 멸종위기 보존과 다양한 해양생물이 서식하고 있고 해양생물 및 생태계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지역이 있음에도 국가해양생태공원 지정을 위한 노력은 전혀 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 자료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경남에서는 해양생물보호구역으로 지정된 고성군 하이면 해역 일대에서 국제 멸종위기종인 상괭이가 서식하고 있고, 해양생태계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통영시 선촌마을 해역에서는 해양보호생물로 지정된 거미말이, 습지보호지역으로 지정된 마산만 봉암갯벌에서는 멸종위기종 1급인 수달과 황새, 저새, 2급의 삵과 물수리 등 다양한 생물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남 고성군 하이면 해역에서 서식하고 있는 상괭이는 국제 멸종위기 보호동물로서 이를 보호하기 위해 범국가적 연구와 서식환경 조성이 필요합니다. 해양생태공원은 보존의 가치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첫째, 다양한 연구 및 교육활동의 장소로 활용할 수 있어 학교와 대학 및 연구소 등의 협력을 통해 생태계에 관한 교육과 연구를 진행하여 지역의 높은 수준의 인재를 양성할 수 있습니다.
둘째, 해양생태공원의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다양한 해양생물들은 관광객들의 방문을 유도할 수 있어 호텔, 식당, 체험관광 등의 산업을 발전시킬 수 있고 이를 통해 지역 주민들의 일자리를 창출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에 직접적으로 이바지할 수 있습니다. 셋째, 생물종 보호와 다양성 확보로 해양식품 자원을 확보할 수 있어 지역 특산물과 브랜드를 개발하여 판매와 수출을 통해 그 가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경남의 남해안은 사천시, 거제시, 통영시, 하동군, 남해군 및 여수시와 함께 전체 면적 535제곱킬로미터가 한려해상국립공원으로 지정되어 있고 천혜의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품고 있습니다. 국가해양생태공원 지정은 우리 해양의 생태환경을 보호하고 친환경 사업을 도모하여 미래 세대에게 지속 발전 가능한 해양생태계를 물려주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정부와 지역주민, 연구단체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의 협력과 인식이 매우 절실합니다. 우리 경남 해양을 국가해양생태공원을 지정하여 우리의 해양생태계를 지키고 미래 세대의 아름다운 해양을 넘겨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동료 의원님들을 비롯해 집행부 관계자 여러분, 나아가 330만 도민 여러분 모두가 우리 경남의 해양자원을 보호하고 그 가치를 활용하여 더욱 성장하는 경남이 될 수 있도록 관심 가져주시기를 요청드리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